내가 한 번은 봐준다고 했지. 그렇게 말했으면 두 번 똑같은 짓은 하지 말았어야지. 혜준아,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여자 나오는 술집도 좀 갈 수 있고 그런 거지. 너 매번 이러면 진짜 내가 너랑 어떻게 사니? 난 사회생활 안 해봤니? 그리고 나랑 살아달라고 내가 매달리길 했니? 헤어지자고. 당신 맘대로 살게 그냥 놔준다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럼 서우는 어쩌고. 너 서우 두고 이혼할 수 있어? 당신이야말로 말이 되는 소리래. 내가 미쳤니? 왜 서우를 두고 이혼을 해? 서우는 내가 키워. 야, 바람 한번 피운 거 가지고 진짜 이렇게 나올 거야? 이게 지금 바람 한 번 피운 거니? 너 기억력이 붕어야? 결혼하고 너 나한테 걸린 게 지금 몇 번째인 줄 알아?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자, 이거 봐. 이게 뭐야? 사진, 통화 기록 내역. 너 이렇게 무시무시한 애였어? 겁은 나나 봐? 무시무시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이 여자 내가 누군지 모를 줄 아니? 디자인팀 박지현 아니야? 그러니까 그 여자 일 때문에 만난 거야, 일 때문에. 요즘은 주얼리 디자인을 모텔에서 하나 봐. 변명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합의 이혼 안 해주면 이거 들고 변호사 만날 거니까 당신이 알아서 판단해. 그래도 서우 아빠라고 마지막 선택의 기회는 너한테 주는 거니까 잘 생각해. 한 달 후. 이혼녀 딱지 달고 네가 잘 살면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두고 볼 거다. 바람피는 남편 바보같이 참고 사는 여자보단 이혼녀가 나아요. 너 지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냐? 내가 네 시애비 바람피는 거 다 안 참고 살았으면 네가 현석이랑 만나고 결혼하고 서우 낳고 그게 애초에 성립이 안 돼. 내 덕에 다 여기까지 온 거라고. 어머님 그렇게 사신 거 어머님 선택이었던 거니까 저 뭐라고 안 해요. 그런데 왜 저한테 강요를 하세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어머님 아들 바람피다 걸린 게 지금 몇 번째인지는 아세요? 글쎄, 남자들 바깥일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넌 그 정도도 이해 못하니? 안 사람이 그렇게 퍽퍽하게 구니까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바람을 피는 거야. 숨 쉴 구녕이라도 있어야 되니까. 네, 마음껏 숨 쉬라고 어머님 아들 놔드리는 거예요. 더 이상 시간 끌고 싶지 않아요. 서로 감정 소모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서우한테도 안 좋고요. 썩을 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년.
어머님 아들이 밖에 나가 누구랑 배꼽을 맞추든 술이 떡이 돼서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고 별짓을 다 하든 그거 다 이해하는 며느리 얻으세요. 전 그렇게 마음 넓지 못해 죄송하네요.
나중에 찾아와 받아달라고 무릎 꿇고 빌어도 난 너 같은 애 다신 안 받는다. 그리 알아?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절대로요. 몇 달 후. 서우는?
재웠어. 오늘은 엄마 안 찾고 잘 놀고 잘 먹다 잘 잠들었어.
미안해. 일 마치고 나오려고 하는데 손님이 와가지고.
그 가게는 언니 없인 일이 안 되지? 그냥 차라리 언니가 인수해.
동생, 지금 나 비꼬는 거야?
비꼬는 건 맞는데 대상이 언니는 아니고 그 가게 사장.
왜? 사장님이 뭐 잘못했어?
앞만 봐도 수완이 없는 사람이 돈만 많아서 취미로 가게 차린 것 같아. 어차피 일은 알바생인 언니가 다 하잖아.
나 써주는 게 어디야. 안 그러냐?
우리 언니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새끼랑 결혼 생활하는 동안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어. 아쉬워. 안타까워. 속상해. 나는 차라리 언니가 그 가게를 인수하면 어떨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내가 무슨 수로.
안 될 게 뭐 있어? 언니 결혼하면서 경단녀 돼서 그렇지. 결혼 전엔 잘 나가던 디자이너였잖아.
그건 다 옛날 일이지.
옛날이라니 고작 5, 6년밖에 안 됐는데.
야, 주얼리 디자인도 얼마나 빠르게 트렌드가 바뀌는지 알아? 난 요즘 디자인은 따라가지도 못해.
그러지 말고 언니. 내가 투자처 땡겨올 테니까 언니 이름으로 브랜드 하나 만들까?
말도 안 돼. 네가 아무리 투자금 받아온다고 해도 브랜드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투자금 몽땅 다 꼬라 박을 수도 있어.
언제까지 이렇게 겨우겨우 알바만 할 거야. 서우 크는 만큼 돈 들어갈 텐데 언니 고작 금은방에서 알바하는 걸로 버틸 수 있어?
아, 나도 생각이 많다. 지금처럼 해가지고는 진짜로 먹고 사는 거 해결하는 거밖에는 답이 안 나오긴 하는데.
그 새낀 양육비 한 푼도 안 보내고 있지?
말도 꺼내기 싫어.
설마 언니 말도 섞기 싫다고 달란 얘기도 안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안 할 인간이니. 했지. 근데 몇 주 전.
왜 전화했냐고 물어봐라.
왜 전화했어? 몰라서 물어보는 건 아니지?
돈 때문이냐고 물어봐.
혹시 돈 때문에 그래? 이혼하고 나서 양육비 한 번도 안 보냈잖아.
옌병아. 네 애미 들어누워서 병원비 내느라 돈 없다고 해라.
엄마가 지금 많이 아프셔. 병원에 입원했는데 돈 많이 들어가네.
그년이 그렇게 하고 이혼하는 바람에 앓아누웠다고 해.
너랑 이혼한 것 때문에 충격이 크셨나 봐.
옌병. 그 돈 줄 돈 있으면 내 아들 고기를 한 근이라도 더 사다 먹이지. 내 아들 싫다고 나간 년한테 못하러 굳이 양육비를 주래? 대한민국 법이 썩어도 단단히 썩었어.
그 돈 아쉬우면 이혼을 못하러 해?
이혼한 년한테 돈을 못하러 주냐고?
야, 황현석. 잘 들어라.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할 거면 그게 어떤 건지 네 엄마한테 설명이나 잘 하고 해.
뭐야, 초년 저거. 내가 너한테 시키는 거 다 알고 있던 거야? 내 목소리가 들려, 저년한테?
아, 엄마 좀. 네가 안 똑똑한 인간인 거는 알았지만 진짜 이 정도로 멍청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우리 서우가 너 안 닮아서 천만다행이지 뭐야. 내 아들이 왜? 어디가 어때서? 됐고요. 양육비 밀린 거 꼬박꼬박 다 체크해놓고 있을 테니까 목돈 들어갈 일 만들지 말고 알아서 해. 내 용건은 그게 다야. 끊는다. 다시 현재. 미친 인간들이네. 내가 돈 못 버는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연락하는 것 자체가 짜증나서.
고소미 매겨버려. 배드파더스 거기 제보해. 언니가 하기 싫으면 내가 해?
그 정도는 최후의 수단으로 미뤄두자.
그래서 언니가 그렇게 열심히 알바하는 거구나.
돈은 벌어야 되고 다른 방도가 있지도 않고 이때도 쉽지도 않고.
그래서 내가 다른 방도를 제시하는 거잖아. 브랜드 런칭 그거 하자니까?
무슨 수로.
언니, 나 투자회사 팀장으로 이래도 꽤 머리 굵은 거 알지? 아무한테나 막 투자하고 그러지 않아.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라고.
한번 생각은 해볼게. 일단은 밥부터 좀 먹자.
어, 미안. 언니 배고프겠다. 초밥 사다 냉장고에 넣어놨어.
여러모로 고맙다, 동생아.
회사 런칭 오케이만 해주면 다 퉁칠게.
1년 후 주얼리 브랜드 런칭쇼장.
잡지에 난 기사 보고 설마 설마 했는데 맞네요.
나한테 와서 아는 척하실 처지는 아니실 것 같은데? 특히 오늘 같은 날 이런 자리에서 내 기분 잡치려고 왔어? 근데 어쩌지, 난 별로 관심도 없는데?
그때 이 일 사과하기도 늦었고 사과한다고 없던 일이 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미안해요. 그때 내가 진짜 돌았나 봐요. 그런 인간을.
내가 지연 씨 얘기를 더 들어야 되나?
언니.
언니?
내가 오빠랑 그런 일 있기 전엔 그래도 우리 잘 지냈잖아요.
그래도 네가 양심 있으면 나한테 감히 언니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이혼하고 나서 나도 오빠랑 다 정리했어요.
안물안궁.
그 인간 아주 상습범이더만. 나랑 만나는 동안에도 세 다리 네 다리 걸쳤더라고요. 능력이라곤 여자 꼬시는 거밖에 없는 인간이길래 나도 바로 손절했어요, 언니처럼.
잘했다는 칭찬이 듣고 싶어서 그래? 설마 그런 거야?
아니, 난 언니 편이라고요. 계속해서 언니한테 큰 빚 하나 졌단 생각으로 살았어요. 앞으로도 그럴 테니까 혹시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갖다 쓰세요. 하여간 언니 진짜 대단해요. 멋있어요. 이미 기업가 사모님들한테 이 브랜드 소문 쫙 퍼졌던데.
알고 있으면 꺼져주지. 네 도움 필요 없으니까.
까칠하시기는. 언니가 좀 예전부터 감각도 있고 그래서 내가 부러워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언니가 가진 거 하나쯤은 뺏고 싶었나 봐요.
칭찬인지 욕인지 알아듣게 좀 해줄래?
사적인 감정 배제하고 나 언니 이 브랜드 마음에 들어요. 저 매니저먼트 사업 시작한 거 혹시 알아요? 이쪽이랑 연결해서 홍보하면 꽤 도움 될 거예요.
네가 날 도와주겠다는 거야? 날더러 널 도와달란 거야?
잘 될 거예요, 틀림없이. 그러니까 빚 갚는 셈치고 언니 돕겠다고요.
그딴 돈 필요 없으니까 넌 평생 빚지고 살든가 네 마음대로 하세요.
몇 달 후. 그게 다 뭐야?
오메가3 루테인, 비타민, 프로폴리스. 아무튼 각종 영양제 데일리로 넣어놨으니까 매일매일 이거 다 먹어.
그런 걸 왜...
그러다 언니 쓰러질까봐 그래. 좀 쉬엄쉬엄 해. 어쩌려고 그래.
주문이 너무 많아서 미룰 수가 없어.
이건 뭐야? 못 보던 건데? 새로 런칭하는 제품이야?
어떤 분이 부탁하신 거야. 아드님이 결혼하시는데 예물 세트를 아예 맞춤으로 해달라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한정판이네? 그걸 언니가? 돈은 받고 해?
그게 뭐가 중요해. 어때? 괜찮은 것 같니? 마음에 안 드시면 몇 달 헛고생한 게 될 텐데.
디자인은 다 끝난 거지?
응.
그럼 나가자.
어딜? 서우 올 시간 됐는데?
엄마가 데리러 간다고 했어. 오늘은 나랑 같이 갈 데가 있어.
어딜 가는데 그래? 몇 시간 후 종로 귀금속 상가. 너 어떻게 알았어?
뭘? 난 그냥 오랜만에 언니 환기 좀 시켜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언니 혹시 여기 어디랑 거래해? 나 몰래 어디다 뭐 납품해?
너 몰래라기보다는 굳이 말 안 했는데 나 주얼리 디자이너 초보 시절에 나한테 참 잘해주시던 금은방 사장님이 여기 계셔.
나도 알지, 창재 아저씨. 언니 그 아저씨 얘기 엄청 자주 했었잖아.
근데 몇 달 전에 연락이 오셨더라고. 몇 달 전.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혜준이가 아직 내 번호를 가지고 있었구나. 나는 혹시나 하고 걱정했는데.
제가 사장님 전화번호를 어떻게 지워요. 연락은 못 드렸어도 생각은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말이라도 고맙네. 전화 한 번 하는데 몇 달을 망설였나 몰라.
왜요? 제가 안 하면 사장님이라도 해주시죠. 근데 무슨 일로요?
그게 이젠 브랜드 대표씩이나 되는데 이런 부탁하기가 좀 그런데.
말씀하세요. 뭔데 그러세요?
우리 가게에 예전부터 오시던 왜 그 기업 사모님이 한 분 계신데 혜준이 네 브랜드가 마음에 드시는 모양이더라고. 근데 구할 수가 없다면서 날더러 부탁을 하시는데.
그럼 진작 연락하시죠.
괜히 너 곤란할까봐.
무슨 말씀이세요? 아저씨, 제가 내일 당장 가게로 갈게요. 오랜만에 인사도 드릴 겸 가서 자세한 얘기해요. 다시 현재.
이제 알겠네. 아까 언니 디자인해둔 그 한정판 예물 세트도 그 사장님 거구나?
말하자면 그런 거지 뭐. 안 그래도 그거 보여드리러 여기 오려고 했어.
내가 촉이 좋다니까.
아참, 나 아저씨 뵐 때 드리려고 차에 챙겨둔 거 있는데.
먼저 가서 아저씨랑 회포 풀고 있어. 내가 챙겨가지고 갈 테니까.
잠시 후, 금은방.
아니, 이건 왜 안 된다는 거야? 돈 준다니까?
글쎄 사모님, 이건 돈 받고 파는 물건이 아니에요. 1억만금을 줘도 팔 수 없는 물건입니다.
제 아내 될 사람이 이거밖에 마음에 드는 게 없대요. 시세보다 더 쳐드릴 테니까 좀 부탁드립니다. 예?
글쎄 이거는 시세랄 것도 없어서요. 제가 선물 받은 거라서 팔 수가 없습니다. 다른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무슨 장사를 이따구로 해? 장사치 주제에 돈 준다고 하면 파는 거지. 뭔 군말이 이렇게 많어? 당장 이거 내놔요. 안 그럼 내 아들 결혼 못한다는데 당신이 책임질 거야? 어? 책임질 거냐고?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혜준이 왔구나.
아이고, 이게 누구셔?
혜준아. 손님 계셨구나. 아저씨, 저 좀 이따 올게요.
왜? 이런 데서 만나니까 쪽팔리냐?
말 섞기 싫어서요. 에너지 쓰고 싶지 않거든요.
혜준아, 나가지 말고 거기 잠깐 앉아있어. 이 손님들 금방 가실 거야.
왜 손님을 내쫓아요? 이 사장님이 미쳤네.
그게 아니라 원하시는 물건을 제가 드릴 수 없으니까 그러죠.
무슨 금딱지 붙였어요? 그걸 왜 못 팔아? 왜 안 판다는 거야?
생떼 쓰는 건 여전들 하시네. 파는 사람이 안 판다는데 왜들 그러세요? 왜? 너 부러워서 그러냐? 딱 봐도 내가 예물하러 온 거 티나지? 그래서 짜증나서 지금 질투하는 거지? 관심 없는데? 관심 없는 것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 뭐 우리 뒷조사 같은 거 하지? 우리가 오늘 예물 맞추러 온 거 알고 훼방 놓으러 온 거 같은데 어림없다. 사장님, 그거 빨리 내놓으쇼. 우리 다음 스케줄도 있어.
언니, 이거 가져왔어. 아이고, 내가 타이밍이 좀 그런가? 이따 다시 올까?
아니야, 혜훈아. 그거 이리 줘. 아저씨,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들 가지고 왔어요.
바쁠 텐데 이렇게 직접 올 필요 뭐 있어. 내가 간다니까.
그래도 직접 와야죠. 뭐냐 그게? 보면 몰라?
너 폐물 팔러 왔냐? 반짝이는 건 집구석에서 다 뒤져온 것 같네. 꼴 좋다. 언니, 뭐라는 거야 저 사람들? 그러게, 네가 내 아들이랑 이혼만 안 했어도 금붙이 팔아먹고 살 일은 없었잖니. 그깟 바람 좀 핀다고 피도 눈물도 없이 다 차내 던지고 가더니만 아주 꼴 좋구나. 개소리도 작작해야지. 우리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요.
됐어, 혜훈아. 아저씨, 이거면 되겠어요?
나야 고맙지. 아참, 그리고 저번에 부탁한 거 준비해놨다. 지금 가지고 갈래?
네, 주세요. 온 김에 가져갈게요.
그래, 여기 있다. 골드바 1kg. 이거면 되겠어?
네. 입금은 전에 미리 했는데 확인하셨어요?
당연히 했지. 그거 확인도 안 하고 이렇게 막 주겠어, 내가?
골드바라니. 1kg?
너 지금 그거 사는 거야? 네가? 골드바를? 1kg이나? 뭐하게? 아니, 돈이 어디서서?
너 뭐 돈 많은 놈 하나 물었냐? 늙은이지?
제가 듣고 있자니 말씀들이 너무 심하시네요. 제가 말씀드리죠. 이분이 바로 아까 당신들이 사겠다는 저 목걸이 직접 디자인하신 분입니다.
네가? 얘가요?
혜준아, 이분들이 네가 나한테 선물한 저걸 굳이 내놓으라고 계속 그러셔서 내가 한사코 거절하느라 힘들었지 뭐야.
우리가 언제 그랬다 그래요? 눈이 삐었지 내가. 아까 그 말 취소요. 딱 보니까 이 가게 안목이 없네. 언니, 이 쓰레기 같은 인간들 얘기 더 듣고 있을 거야?
그럴 필요 없지. 가자, 그만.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시면 인터넷에 검색이라는 것도 좀 해보고 사세요. 네? 야, 현석아, 넌 알고 있었냐? 쟤가 저런 사람 된 거 넌 알고 있었냐고?
가만히 있어봐, 엄마. 검색 좀 해보게. 참, 아저씨. 여기 CCTV 있죠? 오늘 이 영상 저 휴대폰으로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 바로 문 닫는 대로 바로 찾아보내마. 걱정 말고 가.
쟤 CCTV는 왜 달라는 거지?
아, 말 시키지 마, 엄마. 며칠 후. 딱 3분 드릴 거니까 용건만 짧게 부탁드려요.
예, 혜준아. 서엄마야. 며느라.
5초 지났어요.
야박하게 굴지 말고. 사실 우리가 그날 금은방에 갔던 거는 말이다. 얘가 재혼을 하기는 하지만 그것 때문에 간 거는 아니고.
너 때문에 갔던 거야.
응, 그래. 너 결혼할 때 내가 목걸이 하나 제대로 못 해준 게 마음에 걸려서 이제라도 하나 해주려고 그래서 갔던 거야.
네가 그날 그러고 급하게 가버리는 바람에 제대로 마음을 얘기하지도 못했네. 미안해, 혜준아.
이제라도 말해봐라. 너 뭐 가지고 싶은 거 없더냐? 응?
정 뭘 해주고 싶으면 밀린 양육비나 해결하시던가요.
그게 다 무슨 소리니? 이제라도 너희가 다시 재결합을 하면 그깟 양육비? 너 돈도 잘 벌잖니 지금은.
김비서, 이분들 나가신답니다. 안내 부탁드려요. 혜준아, 그러지 말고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얘 만나던 여자 내가 나서서 정리하마. 응? 얘를 못 믿겠으면 나를 믿고 한 번만.
안녕히 가세요. 몇 주 후. 혜준아, 집으로 이상한 게 날라왔어. 이거 설마 네가 보낸 거야? 이상한 거 아니고 정당한 거. 미지급 양육비 청구 소송 통지서. 거기 써있는데 한글 못 읽어? 혜준아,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그날 금은방 CCTV 영상 증거로 추가했어. 네가 거기 왜 왔는지 기억하지? 그 돈이면 밀린 양육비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거야. 아니, 그날 사실 내가 금은방에 갔던 거는
밀린 양육비 주려고 금붙이 팔러 갔다 그래.
아, 그래, 그거야. 다 팔아서 너 돈 주려고 그랬던 거라고. 너 네 엄마 아바타니? 제발 스피커폰으로 통화할 거면 잘 알고 하시든가 아님 직접 얘기하시든가.
그래, 내가 미안하다. 너도 알다시피 현석이가 애가 착해 빠져서 맨날 어디가 당하고만 살잖니. 그래서 내가 그러는 거야. 네가 이해해다오.
앞으로도 쭉 그러고 사세요. 누가 뭐래요?
혜준아, 너 내가 니네 회사에 이력서 보낸 거 못 봤어? 너네 브랜드에 나 자리 하나만 주면 내가 다시 마음 단단히 먹고. 저 자원봉사하는 거 아니고 사업하고 있어요. 내가 보는 눈이 있어서 이력서는 1차 탈락됐을 텐데 확인 못했나 봐?
예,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사람이 정이라는 게 있는 법이라고.
그정 누가 다 떼버렸는지 아직도 잘 모르시면 전화 끊고 당신 아들한테 물어보세요. 더 할 얘기 있으면 법정에서 하시고 양육비 더 밀리시면 이자까지 쳐받으라니까 기일에 제때제때 보내시라고. 아셨지? 그럼 이만 끊습니다. 제가 동생과 합작해서 만든 주얼리 브랜드는 승승장구. 지금은 재벌가 사모님들과 연예인 셀럽들이 찾는 1순위 브랜드가 됐습니다. 그 인간들은 법원에서 양육비 지급 명령이 떨어져서 그동안 밀린 것들까지 다 토해내고 있어요. 그 후로는 꼬박꼬박 양육비를 보내고 있던데 아마 저한테 빌붙고 싶어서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겠죠. 그 속셈에 절대 안 넘어갑니다. 아차, 그때 골드바 1kg은 제 아들 때문에 투자용으로 산 거였어요. 시키지 않아도 공부를 아주 잘하는데 뒷바라지 하려면 부지런히 모아둬야 할 것 같아서요. 힘들게 참으며 결혼 생활 유지했다면 가질 수 없었던 행복을 찾았네요.